안녕하세요, 기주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강아지 3마리를 이렇게 이 셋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강아지를 선택을 하실지, 진돗개를 좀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이라면은 제 말이 이해가 되겠지만, 진돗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일단 외형적인 부분과 예쁘게 보이는 부분에 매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첫 번째 강아지와 세 번째 강아지는 지금 가운데 있는 강아지들보다 한 1개월에서 1.5개월령이 좀 빠른 것 같네요. 사진상 이렇게 보면 이렇게 직립돼 있고 세 번째 개도 직립이 돼 있습니다. 현혹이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밀생되지 않은 귀 속 털, 검은색의 눈매, 푸른색의 모질. 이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부드럽게 보이는 하얀 털에 귀 속도 밀생되지 않은 털을 갖고, 털이 없어요. 귀에 검고 예쁘게는 보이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예쁘게 보이는 외모에 속고 있다는 겁니다. 자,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이 셋 중에서 선택을 하라고 한다면 저는 가운데 있는 이 강아지를 선택할 것입니다. 첫 번째 강아지는 우리나라 진돗개가 아닌 기시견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에 있는 강아지는 기시견과 서양개 혼혈, 진도피가 들어간 믹스견입니다. 이 가운데 있는 강아지를 보세요. 백구라고 하는데도 털빛이 이처럼 푸른 색에 흰색을 띠지 않고 따뜻한 백색, 이런 백색을 지금 띠고 있어요. 이마의 폭도 굉장히 좁은 편입니다. 이 1번 개와 3번 개. 하지만 이 가운데 있는 강아지는 이마, 귀와 귀 사이 이마 폭이 넓습니다. 이마가 잘 발달돼 있고 모질 또한 1번과 3번보다 더 길어요. 제가 진돗개를 키운다면 저는 가운데 개를 선택할 것입니다. 1번 개와 3번 개는 진돗개로 오인하고 기르시는 분들의 강아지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정통 진도와는 맞지가 않다, 이렇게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강아지 선택을 하실 때 주의사항, 부드럽고 하얗게 보이는 모질에 매료되지 말고 귀가 하늘로 직립돼 있어요. 거의 90도 가까이 직립돼 있어요. 이런 개들의 특징들은요. 하지만 이 가운데 있는 강아지가 나중에 자라게 되잖아요. 앞으로 숙여진 귀와 불그스름한 눈망울을 갖고 모질 또한 거칠고 체구 구성도 단단한 옛날 토종개 스타일의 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1번 개와 3번 개를 선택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제 경험상 이렇게 귀가 늦게 서고 가운데 있는 이 개가 자랐을 때 1번 개와 3번 개보다도 훨씬 더 좋은 개가 탄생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보일 겁니다. 저는 이런 개들 많이 봤어요. 예전에 전람회 같은 데 나갔을 때도 많이 실망했죠. 90년대 전람회가 그랬어요. 이렇게 생긴 개들이 이제 출연을 하기, 이마가 좁고 얘도 마찬가지죠. 귀가 직립돼 있고 하늘로 앞으로 숙여진 귀가 아닌 이런 개들이 조금 이제 성격이 좀 급합니다. 거치심도 심하고 진중치 못한 이런 행동들을 한단 말이죠. 사람을 앞으로 끌려고 하고 물거나 짖으려고 하고 다른 개를 보면 쉽사리 공격을 하려고 하고 그러니까 성급한 성격을 보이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말씀드리는 건 가운데 있는 이 강아지, 이렇게 생긴 강아지를 이 셋 중에 개가 있다면 이 가운데 있는 강아지가 제일 우수한 강아지다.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끄러워, 조용히 해.